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28주 다락방. 이번 주에는 예수님께서 한 다락방에서 유월절 만찬을 가지시는 장면을 묵상합니다. 여기에는 세족식, 성찬, 그리고 고별 설교와 마지막 기도 등이 포함됩니다. 28주차 주일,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오늘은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세족식 장면을 묵상합니다. 세족식 이야기는 유명하죠. 이 세족식의 의미는 책에서도 말하듯 서로 섬김을 의미합니다. 특히 발을 씻는 것은 당시에 노예가 하는 일인데 14절에서도 말하듯 주님께서 우리의 발을 씻어주시니 이렇게 사회적으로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의 발을 씻겨준다, 이런 데서 겸손의 그런 의미를 찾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닌 대학교에서는 신입생 환영회 때 선배들이 신입생들의 발을 씻겨주는 세족식을 하기도 했고요. 또 교회 수련회 때 교사분들이 학생들의 발을 씻겨주는 그런 세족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께서 노예의 자리로 내려오신다는 점에서 앞으로 주님께서 노예의 형벌인 십자가를 지실 것을 예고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책에서도 말하듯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고 하시는 걸 봐도 이 세족은 주님의 십자가와 우리의 구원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책에서는 목욕과 세족을 구분해서 설명하는데요. 이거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성경은 그런 식의 설명을 하지는 않거든요. 다만 주님께서 직접 하시는 말씀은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우리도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꼭 대야를 가져다가 발을 씻겨줘라 그런 말은 아니죠. 당시에 노예가 하는 일인 발을 씻겨주는 일처럼 노예가 매달리는 사형틀인 십자가에 달리신 것처럼 낮은 자리로 내려가 서로를 섬기라는 말입니다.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 사람들이 보기에 더럽고 하찮은 일, 바로 그 자리에서 섬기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말이 쉽지 정작 그렇게 하려고 하면 이게 쉽지 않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이미 받은 사랑으로 그렇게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노예의 자리라도 바로 그곳이 우리 주님께서 계시는 자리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도 서로를 섬길 수 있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